이번 픽 주인공도 소입니다. 태국이죠. 주인이 뒤에서 몰이를 하고 한 무리의 소떼가 나란히 나란히 열을 맞춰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차량이 지나가고 나자, 예, 빨리 가세요.
그런데 차량 안 지나가는데? 어어어.
자, 소떼들이 질서를 잃고 길을 가득 차지해버립니다.
어.
얘들아 좀 비켜봐. 주인이 소 한 마리의 엉덩이를 들고 있던 막대기를 찰싹 때립니다.
어.
자, 그때 맞은 소가 뒤로 돌더니 화가 난 듯 주인을 뿔로 꽝 공격해서 넘어뜨려 버립니다.
어. 야, 이거 열받았어.
자, 주인이 아연 실색해서 비명을 지른 사이에 소는 잔뜩 흥분해서 날뜁니다.
어. 어.
그러더니 달려오던 오토바이까지 들이받고요. 덮치고 맙니다. 자, 다행히 여성과 어린아이가 황급히 몸을 일으켜 피했고요. 하지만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는 녀석의 분노에 다른 소들도 모두 도망가 버렸고요. 담벼락에 묶여있던, 묶여있던 개들도 사람들도 잔뜩 겁에 질려 움츠러졌습니다.
어, 왜 그랬을까요?
사실 이 소가 최근 출산을 했다고 하고요. 주인은 운동 좀 시키려고 녀석을 밖으로 나갔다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렇군요.
진실추적자 사건반장, 여러분을 사반 가족으로 초대합니다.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